이주 진구품 진구품. 살아서 선한 행위 없으면 죽어서 나쁜 길에 떨어진다. 쉴 새 없이 질주하지만 이르러 보면 쓸데없는 것뿐이다. 그러므로 마땅히 지혜를 구하여 그것으로 선정의 뜻을 얻어 때를 여의어 더럽혀지지 않으면 이 몸에 괴로움 여의게 되리라. 지혜로운 사람이 차츰차츰 느릿느릿 천천히 나아가 마음의 때를 씻어 없애는 것, 마치 세공인이 금을 재련하는 것 같다. 마음에 악이 생기면 도리어 제 몸을 부수나니 마치 저수에 높고 있으러 도리어 그 몸을 잠식하는 것 같네. 글을 읽지 않음은 말의 때 꾸이고 부지런하지 않음은 집안의 때이며 단정하지 않음은 몸의 때이고 방일함은 일의 때이니라. 인색함은 보시의 때이고 착하지 않음은 행실의 때이니 이승에서나 저승에서나 나쁜 법은 언제나 때가 된다. 때 중에 가장 큰 때는 어리석음보다 심한 것이 없다. 공부하는 사람은 마땅히 악을 버려야 하나니 비구들은 부디 그 때를 없애라. 구차하게 살면서도 부끄러움 없음이 마치 저새의 긴 부리의 것 하나 얼굴 가죽 두껍게 욕됨을 참는 것, 그것을 더러운 삶이라 하느니라. 체면 차리기 괴로운 일이지만 이치로서 맑고 깨끗한 것 취하여 욕됨을 피하되 망령되지 않은 것, 그것을 깨끗한 삶이라 하느니라. 어리석은 사람은 살생을 좋아하고 말에는 전혀 진실됨이 없으며 주지 않는 남의 물건 뺏어가지고 남의 아내 범하기 좋아한다네. 제멋대로 개울범하고 술에 취해 미혹되어 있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마다 스스로 제 몸의 뿌리를 파헤치리라. 사람이 만일 이것을 깨달았거든 부디 악을 생각하지 말아야 하건만 어리석은 이는 법 아닌 것 가까이 하다가 오랜 뒤에는 제 자신을 태워 없앤다. 만일 믿음 가지고 보시를 행하되 제 명예를 드날리려 하거나 다른 사람 허식에 맞추려 하면 그것은 깨끗한 선정에 드는 것이 아니다. 일체의 탐욕을 모조리 끊고 마음의 근원을 아주 잘라서 낮이나 밤이나 한결같이 지키면 반드시 선정에 들어가리라. 때에 집착하면 티끌이 되고 티끌에 물들면 번뇌가 되지만 거기에 물들거나 행하지 않으면 깨끗해져서 어리석음 여의게 되리. 저들에게 자신이 침략당한 줄 알아 항상 안으로 자신을 성찰하다가도 번뇌를 따라 스스로를 속이나니 그 번뇌 다하면 때도 없어지리라. 음욕보다 뜨거운 불 없고 빠르기 성냄보다 더한 것 없다. 어리석음보다 더 빽빽한 그물 없고 애욕의 흐름은 강물보다 더 빠르다.
허공에는 어떠한 자취가 없고 사문에겐 아무런 잡념이 없다. 사람들 모두 악을 좋아하지만 오직 부처님만이 청정하여 때가 없다. 허공에는 어떠한 자취가 없고 사문에겐 아무런 잡념이 없다. 세상은 모두 덧없으니 부처님께도 내 것이란 것 없다.